안녕하세요. 1.48 이번에 데미마를렌의 두 번째 영웅 스킨이 나오는 1.48 패치노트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부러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원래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봐도 봐도 너무 상큼한 게 느껴져서 이번에 점검은 4시간이고, 일단 이맘때 일단 이 패치 노트를 읽기 앞서서 생각해봐야 될 거는, 이번 패치는 이제 시즌 한 달 남은 패치, 즉 이제 님블 입장에서 이 패치하고 다음 메이저 패치가 이제 이번 시즌 마지막 패치이기 때문에 약간 좀 위에 있는 진짜 최상위 캐릭터들은 조금만 덜어내고 아래에 있는 캐릭터를 좀 버프해서 약간 이제 중간에 모좀 tier list로 따지면 무난하다와 좋음 그 사이에 좀 캐릭터 많이 밀집되게 만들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가지치기 하고 이제 다음 패치 때 뒤떨어지는 거 이제 다 버프해주고 너무 앞서 나간 거 조금만 너프해서 비등비등하게 그런 패치를 하는데, 이제 이번 패치는 그래서 상향이 정말 좀 많습니다. 근데 뭐 애초에 님블 자체가 상향 평준화 기준으로 패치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단 바바라. 와우. 네, 달라졌죠. 우리 바바라가 달라졌어요. 그 다음에 뭐 엠마 이번에 버퍼링 이모티콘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버퍼링과 미안이 진짜 제 기억으로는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 이 실력보단 미소는 이건 뭐 님블 여론이 항상 이터니티 테두리 할 때 쓰는 닉네임이죠. 아야스는 약간 희수이같이 보이더라고요. 이 양갈래 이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뭐 서포터 패키지가 나왔다. 개인적으로 이번에 다들 유스티나를 많이 골라서 제 개인적으로는 좀 오히려 유스티나보다는 특색 있는 저 제천 사이버즈였나요? 아, 팔랑크스구나. 팔랑크스 여기 이게 좀 유니크하게 보이더라고요. 뭐 이때 무치코는 뭐 항상 인기가 많고, 그다음 뭐 대구수성 가디언즈 정도? 근데 뭐 이건 사실 이제 배경이 없기 때문에 배경까지 나와야 알 것 같고, 뭐 CNG 좋아하시는 분 맞죠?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번에 매칭이 이제 8200점. 왜 이렇게 높아? 라고 하겠는데 지금 8000점인데 8200점 올리는 이유는 지금 리뷰하는 시점으로 8200점이 거의 990등 정도고 8000등은 거의 1700, 아니 1500등 정도이기 때문에 째깍째깍 인천 컷으로 맞춘 모습입니다. 이번에 이제 시스템 개선사항으로는 원래 채집할 때, 그러니까 생나 운석은 이번 패치에는 안 그러니까 이번에 그냥 유지하는데, 이제 돌캐다가 나무캐다가 꽃캐다가 이렇게 인벤토리 안 들어오던 거를 그냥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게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빈사 상태 내구도가 초반 기준으로는 좀 많이 올라가고 한 4.9% 올라가고 1렙 기준, 만렙 기준으로 3% 올라갑니다. 꽤나 튼튼해져요. 특히 후반부에 이제 88%의 데미지 감소율이 91%가 됐기 때문에 좀 체감이 클 거예요. 그 다음에 크레딧은 뭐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한다면은 정확히 말해 이제 2일차 낮까지 초반에 이제 들깨 뭐였지? 들깨로 시작해서 멧돼지, 밭쥐, 늑대, 변이무리체 혹은 곰 잡으면서 이젠 닭 잡고 이젠 들깨 잡고 이젠 멧돼지 잡고 생나나 운석 혹은 이제 이젠 사이클 돌려놓은 뭐 골목길, 경찰서, 절 이런 스팟이라던가 아니면 뭐 양쌍 늑대 있죠. 그 양궁장 혹은 공장 쪽 가서 그렇게 하는 쪽이랑 그냥 무지성 박치기 하는 쪽이랑 크레딧 차이가 한 70, 80 정도 났는데 이 간격을 조금 줄이는 거긴 합니다. 근데 사실 뭐 그런 입장에서는 이제 박쥐만 너프가 됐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제 전반적으로 그냥 여전히 이제 선폭하기가 조금 더 좋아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성으로는 엑셀 버프, 그 다음에 이게 답니다. 바로 실험체예요. 저도 이게 바로 스포를 해버렸는데, 첫 번째는 이제 가넷이에요. 가넷의 이제 기본 체력을 좀 상향해주고, 사실 진짜는 이제 처형시죠. 아니 뭐 궁 겁나 느린데 이거 누가 맞냐 하겠지만 사거리 자체가 길면은 특히 이제 밤 같은 경우에서는 안 보이는 곳에서 던졌을 때 맞추고 시작할 수도 있기는 하고, 아니면은 뭐 상대가 도망가는 그 경로에다가 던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유효 사거리만 진짜 20%가 늘어났죠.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딘인데요. 이번에 석딘이 진짜 할 이유가 없을 정도로 구렸기 때문에 좀 상향을 하는 모습. 공격력 3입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버프고, 사실 이제 활딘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항상 궁 키고 평타 칠 때 기본 공격력에 영향을 받기는 하기 때문에 석딘보다는 아니죠. 기공진이 없기 때문에. 다만 이제 평타를 치긴 치니까 플러스 엑셀 버프가 있기 때문에 활딘은 나딘과 석딘, 그러니까 활딘과 석딘 둘 다 좋은 버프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냥 나타폰은 항상 제가 좋게 이거 진짜 많이 좋다, 특히 저 티어일수록 더 좋다 막 이랬는데 timeless 이제 마지막 끌어오는 피해량 5%를 좀 하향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니아죠. 니아는 이제 처음에는 딱 랭크 풀렸을 때는 확 치솟다가 점점 이제 상대한 입장에서 대처 능력이 좋아지면서 그 흔히 말하는 니아의 날먹 콤보인 RW에 대한 내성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이 패치까지 받아서 아마 확실하게 이제 대응의 여지를 좀 많이 올려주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제 그냥 니아 RW 정도를 딱 회피한 상태로 그냥 벽에 가서 기절 걸리고 그냥 걸어 나가면은 니아는 이제 그 이상 딜을 하기 어려운 환경이 되기 때문에 또 이 피해 자체도 의미는 있겠죠.
통과 시 피해량으로 알고 있어서 이 멘트가. 그 다음에 이제 니키인데요. 니키는 그냥 분노의 어퍼컷 돌진 속도를 너프함으로써 이 궁극기를 쓰면서 그걸 자체적으로 방어를 한다거나, 그러니까 반격기 혹은 무적기의 대응 시간을 올리거나, 혹은 거리를 확 벌렸을 때 니키가 천천히 가기 때문에 그동안 조금이라도 더 맞고 아군이 좀 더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대응의 여지를 확보하는 패치입니다. 그다음에 다니엘은 이동속도 버프, 이거 항상 의미 없는 버프 아니냐 하겠지만 매번 증명했던 정말 큰 버프입니다. 그다음에 다르코, 이번에 다르코 항상 진짜 전구간 티어가 좋았죠. 이번에 궁극기 피해량을 좀 너프합니다. 기본 피해량만 25에다가 계속 10%니까 사실 약간 피니쉬라던가 궁극기에 이제 날먹 데미지 그런 거 조금 너프 먹긴 했죠. 이걸로 약간 한 틱이라도 살아서 도망가는 순간 다 이제 영향 있는 패치죠. 근데 이제 레온이 진짜 큰 너프를 먹었어요. 사실 이 패치를 보여드리기 앞서서 미리 이제 스포를 좀 하고 싶은데, <laughs> 엘프 드레스 스증이 10이 있었는데 기본 스증이 10주고 레벨당 스증이 이제 상위에는 5가 있잖아요. 기본 스증 10을 날리는 패치를 같이 하면서 이 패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아군 보호막 흡수량은 너프를 먹고요. 자기 보호막이 아닙니다. 아군 보호막 흡수량이 너프를 먹고, 자명 airborne 시간이 너프 먹어서 톤레온이 진짜 심각한 하향 패치를 받아서 사실 이제 굳이 써야 돼? 싶은 수준이 너프인데 이번에 좀 크게 너프를 먹었다. 그 다음에 마이는 이번에 여전히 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E2의 거리를 너프한 만큼 이제 그거에 맞게 체급을 조금씩 채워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대회 기간이라서 좀 소극적으로 버프하는 모습이 좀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네, 바냐는 특히 하이 티어에서 강력한 모습. 제가 모좀 풀 영상이나 혹은 그 티어 리스트 할 때 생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얘가 이제 하이 티어에서는 그냥 보호막이 왜 쌓이는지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Q 되돌려받는 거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건가 싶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패시브 자체가 바냐한테 스킬 피해로 4번 맞으면은 이제 보호막을 얻는 그런 기믹이 있는데, 특히 이제 하이 티어에서 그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 최대 보호막 획득량을 좀 너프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얘 누구예요? 바바라입니다. <laughs> 바바라는 저도 있는지 몰랐는데 이 더블 맞추면은 잠시 캐릭터가 멈춰 있잖아요. 그때 이제 멈추고 잠시 이제 이동 속도가 올라가서 위치를 재조정할 수 있게 좀 더 도움을 주는 패치입니다. 네, 비앙카도 좀 좋은 버프를 받았어요. 이번에 그냥 E 스킬 버프에다가 궁극기 쿨도 5초 감소. 항상 이건 스노우볼 굴리면 굴릴수록 더 좋겠죠. 특히 비앙카는 또 랭크에서 알아주는 이니시에이터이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그다음에 샬럿입니다. 이제 엘프 드레스 하향과 함께 이 패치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사실 샬럿 조합이 좀 힘이 조금씩 빠지는 모습이 좀 보이지 않을까. 사실 스증 5만 너프해도 굉장히 큰 너프라고 생각하는데 스증 10이 날라갔기 때문에 특히 샬럿 같은 경우에는 그냥 더 더 더 약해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쇼는 저번 상향이 좀 컸다고 판단됐는지 한 번 더 추가적인 하향을 받아. 특히 이건 대회권에서인데요. 이제 전반적으로 유지력 좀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사시간 회복량 만렙 기준 40을 좀 날렸어요. 사실 요리사의 열정이 중첩수가 항상 100이었, 거의 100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이거 회복량 자체가 괴랄하긴 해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런 유지력 패치를 할 때마다, 그러니까 유지력 감소 패치할 때마다 이득 보는 아드리아나 같은 캐릭터가 있는데, 다만 이제 아드 같은 경우 후반부를 버프하는 게 아니라 이 스킬 초반부, 그러니까 13레벨, 아니, 15레벨에서 13레벨 그 구간까지 진짜 약한 모습을 보인다고 이제 좀 상향을 해줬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1렙부터 더 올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약간 보수적으로, 그렇다고 갑자기 막 1을 마지막에 찍는 1은 없을 것 같지만 아드리아나가 약간 이제 메타적으로도 안 맞는다 생각해서 조금씩 살살 이제 건드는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아드 같은 캐릭터들은 초반을 좀 강하게 해줘서 전반적으로 티어를 올리고, 그 다음에 후반에 좀 불쾌한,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RW RW 하니까 내 피가 다 갈렸네? 이런 패배, 무력한 패배를 좀 나중에 당하게 되면은 후반부 고점을 깎아서 약간 이제 아드리아나 자체 컨셉을 유지하지만 좀 불쾌하지 않게 지는 막 그런, 또 아군으로 있을 때는 아, 아드 있어서 게임 너무 싫다 막 그런 기분 안 들게 하는 그런 조정 패치를 하니까 뭐 그런 조정 패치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이런 말 하는 이유는, 아니 후반캐 왜 초반에 버프하냐, 그거에 대한 좀 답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이제 후반캐가 있어서 우리 팀이 그냥 초반에 눕고만 살아야 되면은 재미없잖아요. 나머지 두 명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패치를 하는 거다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네, 아들다는 R이 이제 바로 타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러니까 선 delay가 조금 있긴 했는데 이 시간을 조금 더 늘려서 이제 대응할 수 있게, 좀 더 거리 벌릴 수 있게 패치를 했습니다. 좀 꽤나 핵심적인 너프죠. 근데 또 도망갈 때 아르다가 이제 캐치당하는 일도 좀 생길 수도 있고요. 근데 알론소는 절대 순방을 못하는 캐릭터는 제가 항상 교전을 이길 때까지 상향을 받는다고 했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Q스킬 적중 시 적에게 이동 증가가 아니라 그냥 상시 이속 증가로 했으면 좋겠다 막 그런 말 한 것도 약간 이런 패치가 될까봐 였는데 굉장히 파괴적인 버프를 받았습니다. 와우, 최최 10% 정말 셉니다. 특히 알론소 같은 경우에는 유신드를 가기 때문에 방깡 굳으면서 탁 Q평 맞으면 진짜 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한은 원래도 통계는 안 좋은 엘프 드레스 하향으로 좀 보상 패치를 해준 걸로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걸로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당분간 요한은 잠시 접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윌리엄이에요. 윌리엄은 진짜 제가 항상 계속 좋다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큰 너프를 받았어요. 이게 Q 켰을 때 이 개수에 곱해서 기공증까지 있고 이 아래에 이제 안티오크 수류탄까지 너프를 먹는데, 그래서 윌리엄의 후반 그냥 모든 구간에서 진짜 큰 너프를 당했습니다. 그 다음 유키 같은 경우에는 쌍검 유키에 조금 더 집중된 하향 패치를 받았습니다. 사실 이제 유키를 계속 하고 싶다면은 양검 유키로 스펙터 양검 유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안은 저도 몰랐는데 변신할 때 허공에 W를 쓰는 스킬이라고 생각해서 이속 감소 효과가 있는지 몰랐는데 있더라고요. 좀 짜잘하게 상향을 받았어요. 근데 이안 진짜 통계로도 좋고 제 체감으로도 좋았는데 버프를 받은 거 보니까 뭔가 너프를 하고 싶은 요소가 있는 게 아닐까. 원래 게임사가 약간 그 캐릭터가 어떤 지표를 가지고 있더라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이게 너프를 할 수는 없거든요. 원래 그 캐릭터의 지표가 좋아야 이제 그걸 근거로 너프를 하는 건데, 그래서 그 캐릭터의 부족한 원하는 거를 좀 상향해주고 이제 게임사 입장에서 이걸 좀 너프하고 싶었어 싶은 걸 나중에 너프하는 그런 전략을 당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근데 자히르, 투척 자히르는 진짜 좋은 통계였고 암기 자히르는 거의 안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 둘의 간격을 조금 줄여서 이제 이 자히르 자체를 나중 추후에 상향하거나 하향하거나 할 수 있게 좀 만든 모습입니다. 사실 투척 무기 자체는 하향폭은 좀 적기 때문에 아마 높은 확률로 다음 패치나 약간 다음 시즌 시작될 때쯤 자히르가 너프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츠바메도 좀 안 나온 지 좀 오래됐는데 궁극기 사거리를 좀 올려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버프입니다. 이제 아 이게 안 닿아서 못 죽였네? 그런 현상이 좀 이제 완화되는 패치를 받았어요. 그 다음에 카티아는 무성 너프로 공격 속도가 좀 내려갔습니다. 사실 요즘에 카티아가 이제 공속이 좀 남아돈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칼같이 견제하는 모습. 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케네스의 기본 공격이 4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게 궁극기가 허공에서 뿡찌뿡찌 한다고 사람들이 놀리면서 말하는데 그런 궁극기를 가져가지고 이게 얼마만큼 세질지는 저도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좋은 버프죠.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클로에는 레벨당 방어력을 버프를 받았고요. 네, 테오도르의 공격력을 버프했습니다. 엥? 얘 스증 아닌가요? 하겠지만 결국 스증 공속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생 평타를 치는 거에 그냥 사실상 이제 스킬 데미지 5가 올라가는 거랑 비슷한, 사실 이제 이터널 리턴에는 방어 숙련도가 스킬 피해 감소랑 그냥 기본 공격 피해 감소 이렇게가 나뉘어져 있는데 기본 피감 퍼센트가 조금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약간 스증 뭐지 스킬 피해량 5 증가보다 약간은 낮겠지만 그래도 의미는 정말 있는 패치라는 점. 왜냐면 테오 자체가 이제 결국에 평타를 치는 캐릭터니까요. 제 기억으로 이제 스파크탄 평타도 이제 스킬 피해량인데 그걸 이제 굳이 버프를 안 한 이유는 그냥 상시로 종종 이제 테오도를 공략하러 할 때 스크린샷 빠지고 그 안에 파고들거나 거기서 딜을 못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상황에서는 좀 이제 의미가 있겠죠, 특히. 그 다음에 이 머리태만 보셔도 알 수 있는 헤이즈입니다. 헤이즈는 진짜 랭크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헤이즈가 좀 파격적인 상향을 받아요. 이번에 Q 사거리도 버프를 받고요. RQ 피해량이 버프를 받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파괴적인 버프를 받았습니다. <laughs> 사실 그래봐야 뭐 깡딜 20 아니냐 하겠지만 뭐 이게 크긴 합니다. 40mm 유탄. 사실 뭐 이거 한다고 해서 근데 헤이즈 자체가 막 랭크에서 사기, S 뭐 그런 티어를 갈 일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헤이즈 자체가 은근히 랭크에서는 좀 별로거든요. 그 다음에 전자기 충격은 이번에 좀 상향을 받았습니다. 이제 최대 체력 4%로 올랐어요. 3%, 3.5%에서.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런 패치를 받은 거 보니까 추후에 점점 버프를 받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속 패치 5%가 상향됐습니다. 그 다음에 단영추 전투 브레이질 소수. 그러니까 단영촌을 너무 많이 쓰고 이 두 개 무기는 안 쓰고 있으니까 그 간극을 좀 줄이고자 하는 패치입니다. 그 글록과 플라즈마건도 안 쓰고 있고 안 쓰는 무기군들이 좀 버프를 받았어요. 네, 이렇게. 그 다음 안티오크 너프 아까 짚어드렸죠. 그 다음에 이번에 활리진이 많이 쓴 아르테미스가 좀 상향을 받았어요. 이동속도 2%가 진짜 큰 버프긴 합니다. 네, 방어구입니다. 여기에 좀 충격적인 너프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엘프드레스 스증 10삭제. <laughs> 그 다음에 선녀강림 방어력이 좀 올랐기 때문에 선녀강림 템트리도 좀 고려해볼만 하겠죠. 그 다음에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르소나가 이동속도가 0.5% 내려갔다는 거. 한 이동속도가 2 정도 내려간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페소로 간다면. 근데 여전히 독보적으로 빠른 머리이기 때문에 페르소나의 아이덴티티는 남아있다고 생각해요. 기존이 너무 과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다음에 클라다는 이런 조정 패치를 통해서 약간 서포터를 좀 의식한 패치가 아닌가. 근데 헤르메스 bruiser들이 애용하는, 특히 스증 bruiser들은 완전 사랑하죠. 이 패치로 이제 좀 방어력 너프를 먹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시 이제 대회권에서 1탱 2원이 좀 나오는 패치라고 생각하는데, 뭐 우리는 랭크 보러 온 거잖아요. 랭크에서 그래서 뭐가 좋을까요 하면은 모좀 tier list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켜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은 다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